최기문 영천시장이 주식회사 영남알프스레저 자수정 동굴나라를 찾아 지역경제와 관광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으로 자수 동굴나라를 찾는 국내외 관광객들은 전국 최고 특산품인 영천 와인을 만날 수 있어 상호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특히 와인 선포식 이후 꾸준하게 발전을 거듭해온 영천 와인학교 건립, 와이너리 열네 개소, 서브 와이너리 쉰 개소에서 연간 삼십만 병에 육박하는 와인을 생산하고 국산 와인 시장에서 인기를 독차지해 전국시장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주식회사 영남알프스레저 고용균 회장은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온풍기가 필요 없는 국내 최대 자수정 동굴나라가 영천시와 업무 협약을 계기로 세계 최대 명소로 손색 없도록 잘 가꿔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기문 영천시장은 업무 협약 성사로 인해 와인 외에도 다양한 상생협력을 통해 더 나은 발전 방향을 모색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